짜임새 있는 글을 위해서는 탄탄한 구성 그리고 구조를 가져야 합니다. 서론, 본론, 결론. 흔히 어, 기서결 이런 얘기도 하죠. 또 서본결, 또 기승전결, 사 단계 구조죠. 어, 이런 또는 오 단계 구성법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구조를 통해서 치열하게 훈련하면 글이 매끄럽고 논리적이고 또 구성이 탄탄한 멋진 글이 됩니다. 자, 발표할 글을 쓰는데 잘 써지지 않습니다. 회장 선거, 대표 선거, 위원장 선거, 국회의원 선거, 곳곳에 선거에 나가고 토론에 나갈 연설문을 쓰는데 출발부터 막막합니다. 붓방아를 찌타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글이 안 써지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구성해야 될까요? 여기는 역시 자신만의 기법, 자신만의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글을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구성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초보자들은 연습을 해야 됩니다. 서론, 본론, 결론 삼 단계 구성법으로 가는 것도 해봐야 되고요. 기승전결 사 단계 구성적, 구성법으로 갈지 아니면 주의 끌기, 문제 제시, 문제 해결, 구체화, 행동화 이렇게 오 단계로 갈지 자신의 글 구성 방식을 정해야 됩니다. 그냥 써내려가다가 다시 고치기보다는 이런 구도와 구조를 처음부터 탄탄하게 잡고 가면 훨씬 논리적이고 짜임새 있는 글을 쓸 수 있습니다. 그냥 쓰면 나중에 다 원고지 찢어버리고 글 다 날아갑니다. 탄탄하게 고민하면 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홍국TV 시사도민고 김홍국 교수의 스피치 횡단열차 힘차게 출발합니다. 김홍국티비의 시사도민고는 우리 사회의 주요 현안 분석하고 해법을 제시하는 유튜브입니다. 동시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좋은 생각을 나누는 기분 좋은 유튜브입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참여와 좋아요, 댓글 공유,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글을 써야 됩니다. 그런데 글이 잘 안 됩니다. 자, 그럴 때 연설문, 발표문, 토론문 이런 거 구성할 때 머릿속에는 최소한 세 가지 구성법이 들어있어야 됩니다. 물론 삼 단 논법, 사 단 논법, 논리적인 구성도 필요하지만요. 기본적인 구축의 틀이 필요합니다. 서론, 본론, 결론 삼 단계 구성법으로 갈지, 기승전결 사 단, 사 단 구성법으로 갈지, 아니면 주의 끌기, 문제를 제시하기, 문제를 해결하기, 구체화하기, 행동화하기 이렇게 오 단계로 갈지 자신의 글 구성 방식을 정하면 글이 훨씬 더 탄탄하고 누가 봐도 오유, 글이 매끄럽게 읽히는데 칭찬을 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삼 단계 구성법입니다. 서론, 본론, 결론이죠. 일 단계가 서론 부분입니다. 도입 부분이라고 하죠. 연설 내용의 서두는 청중으로 하여금 강한 호기심을 자아내기 위해서 앞으로 전개될 논지나 내용을 펼치기 시작하는 도입부입니다. 따라서 청중을 사로잡을 만큼 피부에 와닿는 주제를 먼저 선언하면서 문제점을 시작합니다. 첫 문장이 굉장히 중요하죠. 소위 강연 잘하는 김제동 씨라든가 김미경 씨 이런 분들이 그런 거 잘하죠.
두 번째는 본론입니다. 전개 부분입니다. 서론에서 청중의 주의를 끌고 문제점을 제시했다면 다음은 이제 본론을 전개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주제를 뒷받침하기 위한 구체적인 설명으로 청중의 머릿속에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수사법을 잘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냥 얘기하기보다는 아주 논리적이면서도 스토리텔링 방식의 재미있는 이야기를 또는 실제 사례를 들어서 하면 훨씬 더 재미있겠죠. 세 번째 단계 결론입니다. 결론은 정리하는 종결 부분을 의미하는 거죠. 주제의 전개가 끝나면 자신의 주장을 마무리 지으면서 주제를 반복시켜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겁니다. 반복 굉장히 중요합니다. 열 번이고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반복하다 보면 상대가 내 생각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렇게 삼 단계의 논리적인 전개를 하면 글의 구성과 써내려가기 훨씬 더 쉬워집니다. 글 못 쓰던 사람도 아주 잘 쓰는 사람처럼 그렇게 됩니다. 그렇죠? 독후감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부분의 요약, 그에 대한 분석, 그 다음에 마지막 결론 내려주면 좋죠. 자, 두 번째는 사 단계 구성법입니다. 우리가 흔히 기승전결이라고 하죠. 첫 번째, 제일 단계는 기, 문제의 제기 및 소개를 하는 단계입니다. 자, 주제를 이끌고 갈 핵심 문제의 제시를 하는 그 소개의 단계입니다. 청중의 흥미를 끌게 하는 도입 부분입니다. 내용의 뜻을 일으켜서 문제를 제시하는 거죠. 이걸 잘해야 청중들이 확 끌어들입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몸짓을 쓰기도 하고, 김미경 씨 같은 경우는 뭐 이상한 몸짓, 노래도 하죠. 김제동 씨도 마찬가지죠. 이 단계는 문제 해결의 사례 및 설명을 하는 기승, 승 단계입니다. 도입 주제를 해결할 사례를 제시하기 위해서 설명, 관찰, 실험하는 전개부입니다. 내용을 이어서 설명하는 거죠. 세 번째는 전입니다. 변화와 해결책을 모색하는 단계입니다. 일단 쭉 전개를 했으면 여기서 뭔가 큰 변화가 있어야 되겠죠. 주제의 분위기를 새롭게 해서 문제의 변화와 해결을 모색하는 전환의 단계입니다. 여기서 굉장히 큰 변화의 묘미가 나타나고요. 흔히 절정이라고 하죠. 클라이맥스. 여기서 나타나죠. 사 단계는 마무리 및 중심 사상을 다루는 결 부분입니다. 전체 분위기를 마무리해서 뜻한 바 중심 사상을 확실하게 나타내는 결론의 단계입니다. 여기서 매끄럽게 여러분 함께 하시죠 하면서 결론을 지어주는 거죠. 더욱 탄탄하고 짜임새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이런 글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또 아, 저 사람과 함께 해야 되겠다 하는 동기를 부여하게 되는 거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김제동 씨입니다. 김제동 씨는 위트도 있고 지식도 있고 지혜도 있고 유머도 있고 그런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오 단계 구성법입니다. 오 단계 구성법은 미국 스피치학의 권위자 앨런 몰로 교수가 창안을 했습니다. 청중의 심리를 목적지에 이끄는 효과적인 구성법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삼 단계나 사 단계가 좀 단순하거든요. 그래서 오 단계로 한 건데요. 일 단계는 역시 마찬가지 서론, 기 부분과 똑같습니다. 주의를 끄는 단계죠. 대담하고 기발한 표현, 유머, 위트, 놀라운 사실 이런 걸로 청중의 반응을 유도하기 위해서 수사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 인생이 아름답습니까? 뭐 이렇게 던지는 경우도 있고요.
이나부르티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경우도 있죠. 이 단계는 문제를 제시하는 겁니다. 필요를 보여주는 단계죠. 연설자가 문제에 대해서 왜 흥미를 갖는지, 그 문제를 말할 수 있는 연설자의 입장이나 사실이나 또는 사건 공개 제목의 중요성 또는 필요성을 제시하는 거죠. 여기서 청중들은 매우 매우 끌리게 됩니다. 제삼 단계, 필요를 만족시키는 단계입니다. 문제의 해결법을 제시하는 거죠. 중심이 되는 의견의 분명하고 솔직한 표현, 중요한 사건 또는 이야기의 인용, 원인과 결과의 설명을 하는 단계입니다. 여기서 많은 부분들이 이제 풀어지는 거죠. 네 번째는 구체화의 단계입니다. 그 이유, 증거는 무엇인가? 사실과 통계를 제시하고요. 또 조사 결과를 보내기도 하고 보고서를 인용하기도 하고 극적이면서도 감동적인 예화를 들기도 합니다. 확정할 수 있는 사건, 명확한 사실의 제시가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은 결론으로 갑니다. 이제 행동으로 이끄는 그런 중요한 단계입니다. 요약에 의해서 단적인 해결을 하고 청중을 감동시키는 결론으로 이끌게 됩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죠! 하면서 청중을 함께, 나와 함께 온 마음으로 갈 수 있게 하는 거죠. 시사 도민고 김홍 교수의 스피치 횡단열차. 오늘은 연설문의 구성 방법에 대한 이야기체, 이야기차 운행을 해봤습니다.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이렇게 구성을 염두에 두고 이게 나중에 육 단계, 칠 단계도 될 수 있죠. 또는 십 단계도 될 수 있고요. 여러분의 글쓰기 실력이 매우 논리적으로 구조적으로 이어집니다. 연역적이고 또 귀납적으로 방법을 다양하게 사용하고 이렇게 훈련을 하다가 익숙해지면 자유롭게 자신만의 스타일로 변형하고 상상의 날개를 펼쳐서 글을 써나가면 됩니다. 말씀드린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전부 다 참고사항입니다. 여러분이 지닌 창의력, 상상력을 마음껏 펼치는 것이 결국은 글의 수준을 결정하고 또 높여줍니다. 이렇게 공식에 의해서 열심히 연습하고요. 나중에는 내가 끌리는 대로 어떤 때는 결론이 먼저 나오기도 하고 어떤 때는 본론이 나오기도 하고요. 중간에 예화나 예시, 노래를 하기도 하고 춤을 추기도 하고 같이 춤을 출까요? 셔리 댄스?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들이 좋은 글 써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글을 쓸 것인가? 오늘은 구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